고려왕조에서 대대로 벼슬살이를 한 집안의 아들인 부흥군 조반은 12세의 나이에 아버지 조세경을 따라 북경에 들어가 한문을 배우고 몽고의 말도 익혔는데요. 그런 조반을 본 원나라 재상의 눈에 들어 중서성에서 말을 통역하고 그를 번역하는 일을 맡아보게 됩니다. 그 후 고려로 돌아온 조반은 원나라 왕조에서의 인맥과 경험을 바탕으로 고려말과 조선 개국 초에 중국을 오가면서 양국 간의 소통에 관한 일을 원만하게 매듭짓기도 하는데요. 조선이 건국되고 조반은 그 공적을 인정받아 개국공신에 오르게 됩니다. 조반에게는 세 아들이 있었는데요. 그중 맏아들인 조서로는 세종대에 임금의 심중을 누구보다 먼저 헤아릴 수 있는 위치의 지신사가 되어 최측근으로 조정의 정사를 도와가게 됩니다. 그런데 조서로가 어린 시절 막 사춘기에 접어들 즈음에 같은 또래의 한 소녀가 조서로 집에 자주 찾아와 서로 가깝게 어울려 지내며 시간을 보내가게 되는데요. 어릴 적 아버지를 잃어 일찍이 여성이 된 이 소녀는 조서로와 먼 친척 볼 때는 사이였습니다. 친구이기도 했을 것이고 기댈 곳 없는 어린 마음을 스스로 달래는 한 방편이기도 했을 일인데요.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조서로 어머니의 눈에는 둘이 어울리는 모습이 예사롭지 않아 보이기 시작했고, 조설의 나이 14세 때 마침내 둘은 사통하게 되었는데, 그 사실을 알게 된 조서로 어머니는 여성인 이 소녀를 지극히 미워하게 되어 여성은 그 후 조서로의 집에 다시는 발을 들이지 못하게 됩니다. 그렇게 세월은 흘러 1405년 태종 5년 식년시 문과에 급제한 조서로는 다시 생원시에서 장원급제하는데요. 2년 후 25세의 조서로는 이제 어엿한 성년이 되어 이조 좌랑의 중직을 맡아 대신이 되어가는 탄탄한 벼슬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정육품의 좌랑은 정오품의 정랑과 함께 벼슬의 품위에는 낮지만 독립적인 인사행정을 담당하는 중요한 권한을 행사하였기 때문에 그 직책의 중요성이 매우 돋보이는 직책이었습니다.
다시 2년 후에는 사헌부에 속한 정오품의 집행이 되어 관리들을 감찰하여 그 잘못을 규탄하는 일을 맡아보게 되었는데, 이때 태종의 둘째 사위인 조대림이 병권을 맡기에는 아직 경험이 없고 사람이 유약하니 조대림에게 맡겨진 일부 병권을 회수하여야 한다는 상소를 올려 태종의 노여움을 사게 돼 외방으로 쫓겨나지만 1년여 후 다시 복직됩니다. 그 후 정사품의 의정부 사인, 세자의 교육을 담당하는 종삼품의 보덕, 세종 1년에 승정원에 속한 우부대원 등을 거쳐 1422년 세종 4년 12월에 정삼품 벼슬인 임금의 최측근 승정원 지신사가 되니 조서로 나이 40세일 때입니다. 지신사는 이전에 도승지로 세종 15년에 다시 도승지로 바뀝니다. 이렇게 조서로가 벼슬에서의 품계를 높여가고 있을 때 어린 시절 한때를 같이 해온 소녀였던 여승은 이미 환속하여 종이품 벼슬인 전라도 강원도 관찰사 등을 지내고 나이 들어 현직에서 물러나 있는 이기산의 아내 유씨가 되어 있었는데요. 조서로 또한 혼인하여 아들이 공신의 자손으로 조직된 군대인 충의위에 속해 있을 만큼 세월은 벌써 훌쩍 지나 있는 때였습니다. 대사헌 하연이 아릅니다. 조용히 아를 일이 있으니 좌의정 이온만 남게 하고 모두 물러나게 하소서. 심각한 표정의 대사헌을 바라본 세종이 다른 말 없이 주변의 모두를 물리치니 하연이 이어 아뢰입니다. 전 관찰사 이기산의 처 유씨가 지신사 조서로와 통간해 왔으니 이를 국문하소서. 종이품 벼슬의 대사헌 하연은 조서로 이전에 지신사 직책을 수행하고 대사헌이 되었고 그 후 우의정 좌의정을 거쳐 영의정의 자리에까지 오릅니다. 뚜렷한 자세의 몸가짐과 사사로움 없는 일처리로 청렴한 재상으로 평가받는 인물인데요. 조서로와 유씨에 관한 일을 알게 된 사헌부에서 그동안 은밀하게 조사해오다 사실을 확인하면서 세종에게 직고한 것입니다. 일처리가 분명한 하연의 성품 때문이었을까요? 유씨의 남편인 정관찰사 이기산의 참을 수 없는 분노 때문이었을까요? 서로 조정의 중책을 맡고 있는 현직의 지신사가 관계된 일임에도 조서로를 통하지 않고 바로 세종에게 고한 것입니다.
이기산은 늦은 나이에 만난 아내 유씨를 누구보다 아끼고 사랑하면서 소중하게 대해왔는데요. 그간 자신의 수족이 되어 항상 가까이 주변에 머물러 있던 지신사 조서로가 강상에 위배된 일에 관계되었다는 보고에 굳어진 안색의 세종은 유씨를 옥에 가두고 국문할 것을 명합니다. 유씨가 머리를 기르고 환석하여 이기산의 아내가 되면서 다시 어릴 적 인연을 이어가게 된 조서로는 이기산의 집에도 자주 찾아가 유씨를 만나게 됩니다. 단지 아내 유씨의 친척이라고만 알고 있던 이기산은 조서로를 후하게 대접하면서 때로는 침실에 술자리를 마련하여 아내 유씨에게 술을 따르게 하기도 하고 조서로에게 좋은 말을 선물하기도 했는데요. 유씨는 조서로에게 가슴속에 맺힌 정을 풀길 바란다는 내용의 서신을 보내 조서로 누이 동생의 아들 집에서 만나 둘의 쌓인 회포를 풀어내기도 합니다. 조서로와 유씨는 1년여 전부터 그렇게 통간해 왔음을 사헌부에서 아뢰니 세종이 명합니다. 우리나라가 예와 도리로 나라를 이루었으니 그 이어짐이 오래되었는데 지금까지 명망이 있는 집안에서는 이와 같은 일이 없었다. 지신사의 직책은 왕명을 전하는 것이니 그 직분이 엄중하거늘 지금의 죄는 강상의 도리를 범한 것이다. 그러나 공신의 맏아들에게 형벌을 내릴 수는 없다. 하지만 유씨는 대신의 아내임에도 감히 이와 같은 음행을 저질렀으니 크게 벌하여 후세를 경계하지 않을 수 없다. 세종은 지신사 조서로를 영일로 귀양 보내고 유씨는 참형에 처할 것을 명합니다. 그에 유씨는 저자로 끌려나가 3일 동안 무사람의 조롱 섞인 시선을 받다 마침내 목이 베어지고 맙니다. 이기산도 9개월여 후에 이 세상을 떠나가게 되는데요. 양반가의 아내가 음행을 저질렀을 때 유씨처럼 법 밖의 극단적인 처형이 예사로 행해졌던 것은 아니었음에 이 사건은 그 후 유사한 경우에 있어 자주 언급되면서 처벌의 수위를 가늠하는 예로 세상에 다시 드러나게 됩니다. 세종 또한 즉위한 초기에 행한 유씨에 대한 처벌을 후회하는 말을 남기곤 하는데요. 극한 처벌로 그 경계를 삼고자 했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남녀간의 정욕을 형벌로만 다스릴 수 없음을 깨닫게 된 세종이 말합니다.
내가 즉위하고 관찰사 이기산의 아내가 지신사 조설호와 간통하였는데 내가 그때는 나이가 젊고 혈기왕성하던 시기였기 때문에 그런 행실을 매우 혐오하여 법 밖의 형벌을 명했지만 그러한 조처는 정말로 잘한 처사가 아니었다. 지금에 와서 돌이켜보면 지나온 날에 행한 한두 번의 법 밖의 형벌은 후회된다. 그랬던 세종은 영일로 귀양 보낸 조설호를 자신의 치세가 끝날 때까지 다시는 불러들이지 않았습니다.